땅콩은 고소하지만 좀 부담스럽죠. 호두는 똑똑해지는데 도움될 수 있지만 맛과 식감이 조금 아쉬워요. 그런데 아몬드는 어떨까요? 바삭, 담백, 어린이부터 칠십 대까지 즐기기 좋은 특별한 간식이랍니다. 어린이와 십 대 성장기 영양, 키 쑥쑥, 두뇌 똑똑. 아몬드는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뼈 튼튼, 비타민 이와 좋은 지방으로 공부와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까지 채워주죠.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활력 충전과 관리 바쁜 직장인 학생도 오케이. 단백질과 좋은 지방으로 활력 충전, 식이섬유로 포만감은 up. 피부와 노화 관리까지 아몬드 하나로 꽉 잡아보세요. 오십 대 뼈와 심장 케어. 오십 대엔 갱년기 대사 관리 필수. 아몬드는 뼈 튼튼, 심장 건강에도 오케이. 맛있게 건강 챙기는 맞춤 간식. 육십 대 혈당과 체중 관리. 혈당 걱정, 포만감 걱정. 아몬드는 혈당 천천히 바삭하게 즐기면 과식 걱정도 줄여준답니다. 칠십 대 이후 뇌소화 케어. 뇌 건강과 소화. 두 마리 토끼도 가능. 비타민 이와 식이섬유가 치매 예방과 장 건강에 도움될 수 있어요. 바삭바삭 건강하게 즐기세요.